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월달에 어, 마이크로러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월달의 강의 주제는 인류세와 액션러닝 학습법입니다. 자, 어떤 내용이 있는지 우리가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 첫 번째 보시면 왜 인류세 시대의 액션러닝 학습법인가 알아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액션러닝의 특성과 그 다음 구성 요소가 어떤 건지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액션러닝의 실제에 대해서 우리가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째 보시면 네, 인류세 시대의 액션러닝 학습법이 왜 중요한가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어, 인류세 시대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네, 인류가 직면한 어떤 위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기후위기라든지 그러면 뭐 환경 파괴, 방사능, 뭐, 뭐 물질, 뭐 이산화탄소, 뭐 증가 이런 것들 아주 실제적 문제가 많이 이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는 어, 개인보다는 이제 팀, 공동체의 어떤 그런 어, 그를 기반으로 해서 실제적인 이슈라든지 안 그런 원인 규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액션러닝 학습법은 가르치지 말고 경험하게 하라. 네, 어, 학습자들이 모여서 내가 실제 해보면서 내가 학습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는 어떤 그런 학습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로 많이 하는 게 바로 뭐냐면 행함으로써 배운다. Learning by doing 이라는 거 들어보셨죠? 그죠? 내가 실제 하면서 배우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그런 학습 원리를 적용하는 학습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액션러닝 학습법은 어, 창의적인 사고도 배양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서로 팀원들 간의 어, 소통을 통해서 의사소통 능력도 함양할 수 있고, 그리고 서로 협동을 통해서 예, 그죠? 우리가 새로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협업 능력도 굉장히 높일 수 있다. 자, 그래서 인류세 시대는 액션러닝 학습법도 굉장히 유용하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보시면 어, 액션러닝의 어떤 특성과 구성 요소. 그러면 액션러닝 무엇인가 이제 봐야 되겠죠. 네, 액션러닝은 어, 소규모로 구성된 집단이 이제 조직의 어떤 현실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학습이 이루어지는 학습입니다. 그리고 그 학습을 통해서 구성원들 전체로 혜택이 돌아가도록 하는 학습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네, 가장 기본 바로 뭐냐면 현실 문제 해결한다. 집단 팀을 통해서. 그리고 그 문제 해결하게 되면 구성원들한테 모두 어때요? 이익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액션러닝의 어떤 특성은 현장의 문제, 현실의 문제, 실제 문제 이런 것들을 어, 다룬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학습자 간의 경험과 어, 상호작용 굉장히 중요시하고 있다. 그리고 문제 해결을 해가는 과정을 통해서 학습이, 배움이 일어난다. 그리고 여기에는 러닝 코치가 있다. 이건 바로 뭐냐, 학습할 때 옆에서 도와주는 어떤 조력자, 촉진자 또는 외부 전문가, 아, 이런 사람들이 관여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액션러닝에서는 필요한 요소들이 있습니다. 여섯 가지. 어, 첫 번째는 과제입니다. 실제 과제, 그리고 학습팀, 네, 그리고 실행 의지, 실천하기 위한 어떤 의지, 그리고 지식을 습득하게 되어 있다. 그리고 러닝 코치가 있어야 된다. 그리고 예, 성찰과 피드백이 꼭 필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그런 구성 요소에서 어, 절차가 밑에 나와 있습니다. 제일 먼저 학습 집단을 구성해야 되겠죠. 예, 집단을 구성을 하고, 그리고 구성원들 통해서 우리가 해결해야 될 문제가 무엇인지 이슈를 찾습니다. 그걸 이제 핵심 과제 도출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과제가 도출이 되고 나면 어, 그 과제에 대해서 현상이라든지 원인을 분석을 하고, 그 원인 분석에 따라서 실행 계획을 수립을 하고, 그리고 실행을 해보고, 그 다음 실행 결과에 대해서 잘 됐는지 잘못됐는지 우리가 성찰해보는 어떤 그런 어떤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세 번째 보시면 액션러닝의 실제. 자, 구성 요소 여섯 개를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첫째 보시면 과제 선정입니다. 이 과제는 꼭 해결해야 하는 중요한 실제 과제를 선정해야 된다. 네, 그리고 학습팀이 필요하다. 보통 우리가 그죠? 어, 팀 간의 어떤 학습을 하기 위해서는 네 명에서 한 여덟 명이 적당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학습팀들이 다양한 경험을 가진 사람들로 구성이 되면 다양한 의견이 나오겠죠. 네. 자, 그래서 이런 팀으로 구성을 합니다. 그리고 학습팀에서는 개인의 능력보다는 성실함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행 의지, 실천 의지, 그리고 결정된, 결정된 어떤 그런 결과에 대해서 실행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지식을 습득해야 된다. 어떤 지식? 과제에 대한 지식. 그죠? 그 다음 해결, 해결 과정에서 어떤 지식, 우리가 그저 행하면서 배운 어떤 그런 것들이 습득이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시면 러닝 코치도 굉장히 중요하다. 우리 앞에서는 뭐라 얘기했죠? 예, 촉진자 또는 외부 전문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학습팀의 과제 수행과 학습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지도록 개입하는 사람 또는 동기부여, 또 진행 방법을 조언하거나 결과물을 구체화하는 어떤 그런 역할을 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성찰하고 피드백, 행동한 것 중에서 우리가 그죠? 또는 배운 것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보는 어떤 그런 과정을 거친다 보면 되겠죠. 네, 자, 그래서 액션러닝의 어떤 그런 과제, 예시, 실제는 어, 이런 예를 들 수가 있습니다. 과학에서는 전기 사용량 십 퍼센트 줄인, 줄이기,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이런 절차에서 우리가 그죠? 문제 해결을 해가는 겁니다. 그리고 체육, 예, 건강하고 멋진 뭐 몸짱 만들기 이런 거. 우리가 또 인류세다. 그러면 인류세 환경 파괴를 막기 위해서 개인의 노력, 기업의 노력, 뭐 또 정부의 노력, 국가 간의 노력이 어떤 거 있는지 이제 이런 것들 우리가 실제적으로 어, 실천 가능한 것들을 우리가 해결하는 어떤 그런 방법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류세 시대에는 액션러닝 학습 방법도 굉장히 유용한 방법이 어, 된다고 보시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